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아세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십니까? 종종 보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1년 내내 기도해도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66권 천독을 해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들은요 성경을 달달 외웠어요 다. 근데 하나님과 관계없어요. 그들 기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그 뜻을 아는 것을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 행동으로 나타나요. 그 삶으로 나타나요. 하나님의 뜻을 아십니까? 분별하십니까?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을 분별하십니까? 우리가 적어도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뜻 정도는 분별할 수 알아야 흔들림이 없고 신앙에 쓰러짐이 없어요. 이거 분별 못하면요, 여러분 정말 슬프게 가룟유다처럼 사단의 앞잡이 될 때도 굉장히 많아요. 베드로는 정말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를 주로 고백했지만 곧바로 사단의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아버지 뜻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자유로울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안 그렇다고 확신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린 다 순식간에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늘 깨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 입술의 말과 나의 행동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지를 늘 묵상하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지 않으면 생각 없이 살면, 생각 없이 하면, 묵상 없이 하면 순식간에 사단의 앞잡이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 묵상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질타하신 말씀인데요. 천국문 앞을 막아서고 자기도 천국을 못 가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못 들어오게 한다는 거예요. 기껏 다니다가 겨우 전도 하나 해놓고 나서는 오히려 더 타락해서 넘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지 않고 해서 그래요. 사사시대의 가장 큰 죄악이 뭔지 아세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어요. 그래서 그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한 결과가 뭐냐면 고통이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부르짖으니까 하나님 사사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겨우 구원해 놓으시면 다시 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또 돌아가요. 또 고통당해요. 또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 또 사사를 보내주세요. 이걸 몇백 년 했냐면 200년 동안 했어요. 사사시대가 200년이었거든요.
그러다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 우리한테 왕을 주십시오. 이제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왕을 주셨어요. 그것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고통당했습니까? 다윗과 같은 성군이 몇 명이나 있었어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에 예민하지 않으면 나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내가 맡고 있는 천국문 때문에 오히려 지옥으로 돌아갈 수 있다. 내 자녀들이, 내 친구들이, 내 가족들이 지옥으로 다시 턴해서 갈 수 있다. 깊이 묵상하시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나무가 좋은지 안 나온지 알려면 뭘 보고 하려고요? 열매를 보고 하려고 말씀하셨어요. 열매가 형편없으면 아무리 겉모양이 그럴싸하고 기도하는 것 같아도 거짓말입니다. 그 거짓말이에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행동이에요. 겉포장일 뿐입니다. 속아요. 속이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하고 아픈지 몰라요. 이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각되죠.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요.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구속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사실은 다르잖아요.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인데, 묵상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 읊조리는 말이에요. 읊조리는 말. 여러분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면서 다니는 거 들어보셨어요? 예전에 제가 시골에 어릴 때 살 때 종종 정신병자가 돌아다니면서 시골에 왔어요. 동네 왔어요. 그때 그렇게 정신병자도 많은 건지 아니면 오늘날처럼 병동에 수용할 데가 없어가지고 가족들이 안 돌봐서 이렇게 뛰쳐다닌 건지 하여튼 귀신 들린 사람도 많았고요. 시골 교회에서도 보면 어느 집에 사람이 귀신 들면 가서 기도하고 막 사람들이 해서 또 낫기도 하고 하여튼 뭐 별별 역사들이 많았어요. 근데 아주 종종 이렇게 정신병자들이 왔는데 정신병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그 참 재밌어요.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그래서 뭔 얘기를 하나 그러고 일부러 가서 말을 시켜봐요. 우리가 이제 동네에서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혼자 보면 무서울 텐데 여러 명이 가니까 말을 시켜보는 거예요. 뭐라고 하나. 그 말 시켜보면은 하여튼 어릴 때 잘 모르지만 그 당시도 뭐 영어로 중얼중얼중얼 하기도 하고 뭐 별말들 다 해서 나중에 커서 보니까 저게 마귀방언이 저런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도 있고요. 그래요.
여러분, 방언 중에 마귀 방언도 있는 거 아세요? 귀신 들린 사람도 방언을 해요. 방언이라고 다 방언이 아니에요. 성령 역사시. 왜냐하면 마귀는 늘 누굴 따라 삽니까? 하나님을 흉내내요. 적그리스도 누굴 흉내냅니까? 예수님을 흉내내는 거예요. 늘 그렇게 흉내내요. 늘 이렇게 따라서 하고. 제가 이 말을 하냐면 오늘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한나가 기도할 때 엘리가 뭐로 착각했습니까? 술 취한 거로. 꼭 겉모습 보면 술 취한 거가 똑같았어요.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너 왜 여자가 대낮부터 술을 먹고 이러느냐? 그러니까 엘리가 뭐라고 합니까? 그게 아니다. 그래서 겉모양만 보고 몰라요. 그게 마음에 딱 달면서 말이 중얼중얼중얼중얼 하고 기도하고 다니는 거야. 여러분, 그래 보신 적 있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기도가 나올까요? 그냥 다니면서도 중얼중얼중얼중얼 생각만 하면 중얼중얼중얼, 조금만 마음에 여유 있으면 중얼중얼중얼. 어떤 때 그런 기도가 나와요? 어떤 때 그런 기도가 나올까요? 정말 마음속에 간절히 소망할 때 자기도 모르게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자기도 모르게 중얼중얼중얼중얼 그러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루 종일 내 마음에 있는 소리를 내가 중얼중얼중얼 읍지고 기도하고 다닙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기 원합니다. 여기에 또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하루 종일 그 마음의 기도를 가지고 중얼중얼 하는 사람은요, 다른 데 눈을 돌리지 않아요. 한눈 팔지 않아요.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지를 늘 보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러고 다녀요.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하나님의 뜻을 아십니까? 그 하나님의 뜻 중에 하나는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늘 다니면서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고 아뢰고 기도하고 아뢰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뭔지를 한순간 고민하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단하고 그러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여러분 생각하고 묵상하셔야 됩니다. 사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누구 통해서 하셨어요. 아마 이제 이렇게 들었을 겁니다. 다른 목사님 통해서 하셨는데 뭐 실제로 이제 내부적으로 이렇게 다 아시는 분인데, 삼산성전을 좀 빌렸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지 몰랐어요. 나중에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길래 전화번호를 보니까 카톡에 쫙 뜨잖아요. 그러니까 저쪽 그 돈암동에 있는 어떤 교회인데, 잘 모르겠어요. 뭔 교회가 그렇게 여기저기 땅을 사고 뭘 한다고 뭘 한다고 해놓는지, 교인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야, 이렇게 보면서 첫 느낌은 이런 사람한테는 교회 빌려줄 수 없겠다. 어디도 몇 평, 어디도 몇 평, 무슨 성전, 무슨 성전. 아니 무슨 순복교회처럼 큰 교회면 그럴 수 있지만 이게 과연 옳을까? 우리가 소중하게 쓰던 삼선성전도 이런 식의 취급을 하면 곤란하다. 그런 식의 취급받으면 수백억을 줘도 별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이제 소문을 이제 들어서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요. 그 순간 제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뭘까? 돈의 관점으로 생각하면, 그분이 저한테 이제 돈의 관점으로 접근을 한 건데, 돈의 관점으로 생각하면 뭐 일리가 있죠. 근데 돈의 관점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우리가 주의를 하면서 돈이 첫 번째 관점이 아니잖아요. 당장 굶어 죽어도 난 돈이 첫 번째 관점은 아니라고 확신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잖아요. 돈이라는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건데, 그렇잖아요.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건데. 그 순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뭘까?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은 돈이 첫 번째가 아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로 이렇게 나눠도 쓰고 서로 활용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집을. 근데 돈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은 이건 옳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여러분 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요, 나도 모르게 그것이 내 마음에서 자꾸 말해서 되뇌이게 돼서 되뇌이고 고백하고 중얼중얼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혹시 기도가 나온다면, 아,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구나 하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시간을 내셔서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건 정말 복되고 아름답습니다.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성서에 하나님 뜻이 명쾌하게 드러난 게 있다고 그랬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또 이번 주 말씀인데, 이 작은 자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작은 자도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잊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것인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를 구원하시는데, 위로하는 데 관심이 있어요.
오늘 시편 기자가 마음의 입술에 계속 되뇌이고 묵상했던 게 뭘까? 물론 정확히 나와 있진 않아요. 아마 그렇지만 그것은 적어도 자기 욕심, 자기 필요를 위한 것은 아니었겠다라는 확신이 들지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모든 일 가운데 거짓과 참을, 악과 선을 내가 구별해서 악인에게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가 아니라 정말 내가 어떻게 하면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아마 이런 묵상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들이 무슨 신비한 음성에만 기다리려고 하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물론 그렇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건지 생각해 보세요. 먼저. 그래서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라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는 알아요. 스스로 속이지 않으면 이게 내 꼼수인지 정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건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종종 생각해 보면 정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이 찬송이 들려질 때가 참 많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그렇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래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건강을 주신 것, 삶을 주신 것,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그런 고백이, 그런 감동이 얼마나 늘 사로잡히고 감사한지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저는요, 20대 때부터 70대, 80대 노인들하고 심방을 다녀버렸어가지고 저하고 심방 다녔던 노인들이 다 돌아가셨어요. 그때 20대, 30대 때. 같이 일주일에 여러분 한 5일 정도를 24시간 거의 아침부터 오후 저녁까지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요, 이게 사람이 조로 현상이 일어나요. 정신적으로. 이미 난 노인이 된 거예요, 이게. 그분들이 연세 들어서 가졌던 염려가 뭔지 생각이 뭔지가 고스란히 이렇게 와닿는 거죠, 이렇게. 내가 아직 젊은데도 이제 이렇게 내가 같이 심방했던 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꼭 이렇게 뭐랄까 친한 짝을 잃어버린 듯한, 파트너를 잃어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죠. 종종 생각이 나요. 그런데 그분들이 이렇게 연세 들어가면서 뭘 걱정하시냐면 자기가 떠나고 난 다음을 걱정하세요. 홀로 어떻게 지낼까 이런 걱정이 돼요. 근데 제가 나도 모르게 <laughs> 요즘에 우리 집사람한테 잔소리가 굉장히 심해졌어요.
왜 그러냐면 나도 모르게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면 내가 있을 때는 내가 감싸주고 넘어가면 되는데 내가 혹시 하나님 나라에 먼저 가면 이렇게 어떻게 살까 뭐 이런 이제 염려가 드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그러지 마 하고 잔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내가 발견한 게 있었어요. 하나님이 왜 나로 하여금 이런 경험을 하셨고 이렇게 하게 하셨을까 생각하다 발견한 게 있었어요. 한참 사실은 막 그냥 열정을 가지고 막 앞으로 나가고 그럴 때고 그러고 싶잖아요. 근데 늘 하나님이 저에게 뭘 생각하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심판대를 생각하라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인정될 만한 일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다시 한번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저를 자꾸만 관심을 이렇게 옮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옮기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또 하나 발견되는 게 있어요. 어떤 사건이 있고 어떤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잠잠하시면 나도 잠잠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시면 나도 판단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나도 맡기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안 하시면 나도 그거 가지고 아버지 뜻이 아닌 줄 알고 나도 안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게 그런 거예요. 내가 뭔데 하나님보다 앞서겠습니까? 내가 무언데 하나님이 안 하시는데 내가 하라고 하라고 하겠습니까? 난 그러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럴 자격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시면 감사하고 하나님이 안 하시면 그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하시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나는 그저 순종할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여러분 마음의 묵상이 무엇인지를 깊이 들여다보시고 그것이 과연 우리 하나님 뜻에 합당한 건지, 그것이 세상적인 욕심인지, 잠시 살다가는 이 세상을 영원한다고 착각해서 갖고 있는 욕심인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다시금 점검하시고 체크하셔서 마음의 묵상이, 입의 입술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것으로 바뀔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그런 교회 되면 참 좋겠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하고 서로 각자 각자가 자기의 역할을 하고 자기의 위치를 지키고 다른 사람 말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 사랑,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신앙의 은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교회. 저는 종종 그런 묵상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준비되면 충분히 보내줄 영혼들이 많은데 준비가 안 됐나 보다, 덜 됐나 보다, 이거밖에 준비가 안 됐나 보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의 준비는 뭐냐면 첫째는 중직들의 준비예요. 중직들이 자기 사명을 감당할 준비가 됐는지. 두 번째는 온 교우들이죠. 누구든지 오면 환영하고 축복하고 수용할 준비가 됐는지. 근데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건 다 세상적으로 멋지고 괜찮은 사람 원하잖아요. 초대교회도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 그런 사람 원하지 말래요. 죄인을 부르셨고 약한 자를 부르셨고 병든 자를 부르셨어요. 마음에 병이 있는 자를 부르셨어요. 행동이 정상적이지 않아요. 병이 있다는 거는. 근데 그런 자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한테 맡기시는 거예요. 야, 너 여기 가면 위로받을 수 있어. 여기 가면 사랑받을 수 있어. 너 여기 가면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도대체 무엇이 이런 것들을 막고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 뜻과는 무관하기 때문에, 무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무관한 말들을 되뇌이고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 하나님의 뜻, 우리의 입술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참으실 때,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하실 때, 하나님이 길이 참으실 때 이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축복합니다. 그냥 단순히 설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참으실 때 정말 돌이키셔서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나는 정말 내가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막았다고 생각을 해요. 모세가 자기 백성을 목숨 바쳐서 지키려고 했던 것처럼. 근데 요즘 점점 제가 그것이 정말 잘한 것인지 회개가 돼요. 돌아보게 돼요.
그것이 정말 잘한 것인지, 이게 정말 은혜인 줄 아는 건지, 이게 감사인 줄 아는 건지, 하나님이 죽음에서 구해주시는 것이 감사인 줄 아는 건지, 이 망할 것에서 구해주신 것이 하나님 감사인 것을 아는 건지, 때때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이 아프기 전에, 여러분이 힘들기 전에 제가 먼저 영적 전투하는 건 아시지요? 그걸 굳이 말 안 해도 아는데 말해야 되는 건가? 알려줘야 되는 건가? 정신 차리고 기도하셔서 이 시대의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정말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때가 무한정 있지 않아요. 무한정 있지 않습니다. 권사님들 자기 자리 지키시고, 안수 집사님들 자기 자리 지키시고, 집사님들, 선생님들, 청년들, 아이들 다 자기 자리 지키시고 사명 감당하시지 않으면 때가 정말 가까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 설교를 가슴에 간직하시면 아마 천국 가서도 감사하실 겁니다. 깊이 간직하셔서 질책하고 책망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사랑입니다. 깊이 간직하셔서 믿음의 역사를 간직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